SK텔레콤, KT, LG유플러스가 파이브지 서비스를 거짓 과장 광고하다 삼백삼십육억 원의 과징금을 물게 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동통신 삼 사가 파이브지 서비스 속도를 거짓 과장하거나 기만한 행위 등에 대해 시정명령 공포명령을 조치하고 과징금 삼백삼십육억 원을 결정했습니다. 조사 내용을 보면 이동통신 삼 사는 이천십구 년 사월 파이브지 서비스 상용화 전후에 속도가 이십 기가비트에 이르는 것처럼 집중 광고했습니다. 하지만 이십 기가비트는 파이브지 기술상 목표 속도로 통신 삼 사는 실제 사용 환경에서 이용할 수 있는지는 실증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동통신 삼 사가 할당받은 주파수 대역과 대역폭으로는 이십 기가비트를 구현하는 것이 애초 불가능했습니다. 또 통신사들은 자사 서비스 속도가 다른 사업자보다 우수한 것처럼 홍보했습니다. 이에 대해 공정위는 통신 삼 사가 객관적인 근거 없이 파이브지 서비스 품질을 거짓 과장했다고 보고 제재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서비스의 핵심 성능 지표인 속도에 관한 광고의 위법성을 최초로 인정한 사례로서 통신 서비스의 필수재적 성격과 소비자들이 입은 피해를 고려하여 표시 광고 사건 중 역대 두 번째로 큰 과징금을 부과하여 엄중히 제재하였습니다.
통신 삼 사는 이번 결론에 대해 공정위로부터 의결서를 받은 뒤 세부 내용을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뉴스토마토 김지영입니다.